그래서 그 허가제 때문에 사람들이 겁먹는 게 너무 거래 안 되는 거 아니냐, 뭐 허가는 뭐 기준이 어떻게 되냐, 이게 지레지레 겁을 먹어버리니까 사람들이 뭐 소비 입양을 하겠어요?
네. 그죠? 그죠?
안 하지. 시장에 아주 큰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파충류톡 김군 채널은 전국민의 즐거운 행사 렙타일 페어와 함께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군입니다. 오늘은 피들 어, 이병준 대표님 모시고 우리 야생동물 법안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왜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우리 야생동물 법안 도대체 이거 뭐 어떤 법인지 간단하게 우리 한번 추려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요?
지금 환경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법이고 이 이십오 년 말에 시행을 앞두고 있어요. 크게 와닿을 만한 부분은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가 이제 화이트리스트.
화이트리스트.
네.
국가가 키울 수 있는 종을 지정을 해가지고 이것만 키워라, 그리고 이거 키울 때 아, 입분양이 되고 있는지 국가에다가 신고를 해라, 이런 제도라고 보면 되거든요.
네.
지금 화이트리스트에 만약 포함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국가에서 이걸 압수를 해가는 건지.
압수까지는 아니고 이제 거래에 대해서 제한을 받는 거죠. 쉽게. 네.
입분양이 완전 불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네, 네.
평생 키워라, 그거잖아요.
네.
번식도 하지 마라.
네. 화이트리스트 외의 종은 그냥 국가에서 하지 마라고 하는 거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맞죠? 그나마 좀 불행 중 다행인 건 재작년부터 우리가 공청회가 열릴 때마다 가서 진짜 큰 소리 치고 이건 안 된다 안 된다 마-, 많은 소리를 좀 내어주신 덕분에 실제로 거의 국내 유통되는 좀 거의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맞아요. 이렇게 좀 많이 거래하는 종들은 뭐 그냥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네. 다행, 다행히 다 들어갔고,
네, 네. 여러 업계분들이 이제 노력해 주신 덕에 많죠.
아유, 뭐 피들 대표님도 되게 노력을 많이 해주셨고.
네. 화이트리스트에 이제 종은 일단은 많이 넣었는데 이제 과제가 두 가지가 더 남아 있어요. 첫 번째가 이제 양도양수나 이런 관련 서류 신고가 있고, 두 번째가 그럼 이제 종을 넣었는 건 넣었는데 나중에 추가하고 이런 거 어떻게 할 거냐.
음. 네.
이건 아직 얘기가 안 끝났거든요.
그렇죠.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데.
그쵸. 그런 종들을 이제 얼- 어떤 주기로 어떻게 좀 쉽게 추가할 수 있냐 없냐 이런 것들에 대한 논의가 하나 더 필요한 거죠.
맞아요.
그래서 후자 같은 경우는 뭐 자원관이나 이런 쪽하고 협의를 해나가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이제 전자를 좀 걱정을 하고 있는 거죠.
네네.
이제.
양도양수 시스템.
네, 그게 사실상 말이 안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국내에서 태어나는 개코가 제, 저, 저희가 조사한 것만 수십만 마리란 말이에요.
수십만 마리를 양도양수를 신고한다는 거.
네. 말이, 말이 안 돼요. 저는 이제 의문인 거는 서류를 국가에서 받는다는 거는 국민한테 도움이 되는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서류를 받는 거거든요, 항상. 근데 이거 무슨 도움이?
맞죠, 맞죠.
<laughs> 저는 그게, 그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당장 뭐 어떤 샵 사장님이 나 이번 달에 크레 삼백 마리 태어났고 종이 뭐고 뭐 성별이 뭐 이거 받아갖고 뭘, 뭘 하실 거예요?
그렇,
국내에 있는 파충류는 거의 다 우리나라 사계절에 아시겠지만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 밖에 나가면 날씨 때문에도 못 살고 고양이 때문에도 못 살아요.
좀 너무 과도하지 않나.
맞아요.
이거는 약간은 목적성이 네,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네, 자기들도 뭘 할지 모르는 거예요. 네, 뭐 특히나 육칼종은 지금 국내에서 개인들도 뭐 몇백 마리, 진짜 개인이 천 마리 단위 키우는 사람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많죠.
네.
저도 이제 방문객 찍다 보면 엊그저께도 갔는데 아파트 거실에 천 마리 키우시는 분도 있고.
네. 아, 네.
그걸 어떻게 다 신고를 할 것이면 신고를 한다고 쳐도 쓸데가 없는데 그 저는 계속 그 같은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 환경부에서도 사, 사실은 거기에 대한 답변을 준 적이 없어요, 저한테.
그래서 실질적으로 야생동물 법안을 없애는 거 불가, 불가능하잖아.
그쵸, 그쵸.
그럼 우리가 지금 이 백색 목록에 관련된 거 우리가 어떤 지금 제스처를 좀 취해야 되는지,
음. 우리 업계에서 계속 주장을 해야 되는 거는 이 서류 면제를 좀 해달라. 면제할 수 있는 조항이 이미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조항 하나를 걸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식용 등이라고 해서 환경부 장관령으로 정하는 종에 대해서는 화이트리스트를 면제할 수, 있- 서류를 면제할 수 있다라고 이미 나와 있어요.
음, 아니면 완화 작업을 한다든지.
네네. 주요 거래 종들에 대해서는 면제를 해달라. 그래서 완화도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냥 면제로 계속 밀고 가고 싶고, 예.
면제. 두 번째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 우리 화이트리스트 말고 이제 허가제, 허가제 아직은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어요.
허가제. 네. 그죠.
그래서 그 허가제 때문에 사람들이 겁먹는 게 개인 거래 안 되는 거 아니냐, 뭐 허가는 뭐 기준이 어떻게 되냐, 이게 지레지레 겁을 먹어버리니까 사람들이 그 소비 입양을 하겠어요?
네. 그죠. 그죠. 그죠.
안 하지. 시장에 아주 큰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어쨌든 중요한 건 이 법은 현재 통과가 된 상황이고 지금 시행령을 조정하는 과정이고 공청회장에서 우리 의견을 모으고 있는 과정이다.
잘, 그죠. 맞아요. 이 기준이 잘못 정해지면 사실 화이트리스트에 모든 종이 다 들어가도 예, 소용이 없어지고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화이트리스트 오백 몇십 종 들어가면 뭐해?
네,
허가 기준에 갖다가 한 마리, 한 사람당 뭐 열 마리만 키워 이렇게 뭐 그렇게 나온다는 거 아니지만, 예, 절대 아니지만 뭐 그런 식으로 터무니없이 나와버리면 뭐 그거는 화이트리스트 들어간다 해도 뭐 의미가 없게 되는 거니까.
맞아요. 네네. 절대 절대 아니고. 네. 네네. 시행령을 잘 정하는 게 실질적인 아마 그런 거에 역할을 많이 할 것 같아서 최대한 많이 와주시, 와주시는 게 이제 좋겠어요.
네네네. 우리 이거 야생동물 법안 진행되고 나면 개인 거래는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아, 네네.
어, 진짜 많이 들어봤죠.
음.
저도 방송으로 법안을 많이 알리다 보니까 방송할 때마다 한수 보는 것 같아요.
네.
이걸 갖다가. 이거
그래서 많이 알려주신 덕분에 커뮤니티에서 요새는 조금, 요새는 조금 줄,
개인 거래 금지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간단하게 한번 피들 대표님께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 팔월 끝나고 전달받았다는 그 시행령 초안 파일이 사실은 공유를 하면 안 되게 각서를 써서 저희가 공유를 못 드려요.
네.
근데 파일대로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거기서 많이 고쳐주겠다고 하는 그 상태인데도 거기에도 그렇게 써있지 않습니다.
네네.
그런 말 없, 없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죠. 이게 사실은 개코가 아니라 어떤 사업일지라도 일정 이상 매출이 나오고 일정 이상 그게 되면은 다 사업자 내야 돼요.
그게 허가제예요.
네.
딴 게 아니에요, 지금.
네. 네, 그거에 대한 이제 오해가 허가제라는 말만 듣고 약간 사람들이 흥분해서 야, 허가를 못 받으면 못 팔아. 이런 사람들인데 절대 그런 내용이 아니고. 네, 네.
아니고 그 요식업도 허가제예요.
그죠, 그죠. 요 식당도 허가제예요.
네, 식당도 허가제예요, 여러분.
네.
그거 막 통신판매도 허가제잖아요, 따지고 보면.
네.
오만 원씩 내잖아요, 일 년에.
그래서 이 허가제도 이제 분해해서 보면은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닌데 최악의 그걸로 나오면 한 마리만 팔려면 허가를 받아 이럴 수도 있는데 그렇게 써 있지 않아요.
그럴 수도 있고. 네.
참고로. 그리고 앞으로 그렇게 안 되게 저희가 할 거고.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는 개인 분양도 당연히 소수, 소액, 소수는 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렇게 믿고 있고, 왜냐하면 이게 네, 일반적인 우리가 개고양이처럼 한두 마리 키우는 동물들이 아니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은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일정 수준까지는 개인도 할 수 있게 해주고 그 사람이 좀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하셔서 좀 많이 키우고 많이 사신다 하면은 그때는 당연히 허가받고 사업을 내자라는 게 이제 지금 허가제 방향성도 맞을 거예요.
네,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판매 분양업, 그 다음에 위탁, 그 다음에 수입, 번식 이렇게 총 네 가지로 허가 기준을 바꿀 거라고 하는데 그 기준에서 조금은 나뉠 것 같아요. 이제 수출을 할 수 있는 조건, 번식을 할 거면 이런 사업장 구조를 어느 정도 기본적인 환경을 맞춰라. 허들 자체를 최대한 낮추려고 우리가 지금 가서 큰 소리를 치고 있는 거니까 일월 달에 좀 최대한으로 많이 오셔가지고 아, 큰 소리를 좀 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래나 저래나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네, 많이 오시는 거.
무조건 많이 와달라.
무조건 많이 오시는 거. 저희가 혼자 주장하는 것보다 어쨌든 무게가 실리니까 네, 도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파충류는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어, 전문가는 여러분들입니다. 예, 자기가 키우는 종은 그 누구보다 자신이 잘 알기 때문에 생물학적 특성이 워낙 복잡한 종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